원내대표 맡고 있는 송언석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우리 전국에서 오신 광역의회 의원님들 한자리에서 이렇게 뵈니까 정말 마음이 든든합니다. 여러분들 현장에서 뛰고 있으니까 지금 민생이 얼마나 힘든지 피부로 잘 느끼고 계시죠? 지금 정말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지 이제 한 4개월 좀 넘었나요? 6월 3일이었으니까 4개월, 5개월이 채 안 됐는데 거의 뭐 한 5년 정도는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가뜨린 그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예, 소비 쿠폰 한다고 돈은 수십조를 갖다 썼는데 사실 그 한두 달 반짝 경기 좋았다고 얘기하지만 그로 인해서 수십조 국가 채무만 늘어나고 경제는 사실 엉망진창이 지금 되어 있지 않습니까? 물가는 엄청 오르고 있고 요즘 서울에는 부동산 때문에 난리도 아닙니다. 저는 우리 딸이 금년 봄에 내년 봄쯤이면 이래저래 있는 거 다 끌고 모아가지고 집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상의를 하길래 그러면 그렇게 해봐라 했는데 이번에 집값 올라가지고 완전히 도로함이 <laughs> 타불이 돼가지고, 근데 그것이 우리 집만의 문제가 아니지 않겠어요? 전국에 특히 서울 시내는 뭐 말도 안 될 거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요즘 걱정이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경제 사령탑이 도대체 있는지 없는지 그 걱정이 앞섭니다. 과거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청와대 경제수석이냐 아니면 부총리냐 누가 경제사령탑이냐 이런 거 가지고 종종 얘기가 있었는데 여러분 요새 경제수석이 있는지 없는지 기억나십니까? 경제수석이 아예 없어요. 이름도 경제성장수석인가로 바꿨는데 어디 뭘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부총리라고 하는 사람 요새 뭐 관세 협상하는데 보니까 완전히 중간에 빠져가지고 자기도 내용을 잘 모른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청와대는 정책실장이라는 사람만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관세 협상을 이끈다고 하는데 이 양반은 말 바꾸기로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냥 미국 출장 나가기 전에는 거의 에이펙 이전에 다 마무리될 것이다, 상당히 큰 진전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고는 출장 갔다 들어오면서는 에이펙 이전에는 사실상 어렵다 이렇게 말을 뒤집어 버렸거든요. 맞죠?
국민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그냥 공공연하게 거짓말을 그냥 마구 내뱉습니다. 중요한 거는 능력이 없으면 아예 그 자리에 가지를 말든지 아니면 아예 거짓말이라도 안 하고 솔직하게 나는 이거밖에 못한다, 잘 안 된다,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좀 도와달라, 이해해달라, 아니면 야당에 와서 좀 힘 좀 보태달라, 그래야지 우리가 겨우 할 수 있겠다, 이렇게라도 하면 저희들이 야당이지만 가서 기꺼이 대한민국 살리기 위해서 함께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분들 그냥 말로는 자기들이 다 잘한다고 얘기 안 해놓고 실제로 잘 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거짓말을 하는 것은 정말 나쁜 거 아니겠어요? 공직자로서는 정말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거짓말을 너무 잘 늘어놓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과방위하고 법사위 돌아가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지금 우리 나경원 대표님이 와 계신데 오늘도 오전에 법사위에서 한따까리 하고 오셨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건 속기록에 삭제. <laughs> 추미애 위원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국회라는 것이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대로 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 국회는 헌법과 국회법에 나와 있는 조항 이외에도 오랫동안 많은 국회를 거쳐갔던 의원님들이 힘을 모아서 관례라는 걸 잘 만들어 놓았어요. 그 관례가 뭐냐? 상대방에 대한 존중, 약자에 대한 배려. 그게 다수결의 원칙도 중요한 민주주의 원칙이지만 다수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약자, 소수자에 대한 배려잖아요. 그래서 관례적으로 본회의에 법안이 올라가기 전에 법사위에서 합의를 해서 법안을 올린 겁니다. 다수당 1당은 의장을 가져가고 2당은 법사위원장을 가져가면 자연스럽게 그 법안에 흘러가는 통로에서 자연스럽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겠어요? 근데 이걸 다 자기들이 독식을 해놓고는 거기다가 상대방의 배려라고는 요만큼도 없는 사람들을 법사위원장을 갖다 시켜놓으니까 법사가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매일같이 법사위는 그냥 전투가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 정청래 지금 당대표가 되어 있지만 이 양반이 법사위원장 할 때부터 지 멋대로, 이 말도 속기록에 좀 삭제합시다. 자기 마음대로 그냥 다 했지 않습니까? 요즘 추미애 하는 거 보면 정말 너무 추하다 못해서 입이 참 더 벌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들이 바로 국회를 망가뜨리고 대한민국 헌법을 망가뜨리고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입법, 사법, 행정 3부라고 얘기했는데 대법원장을 갖다 집단으로 린치를 하지를 않나. 그냥 있지도 않은 걸 조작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 물러나라고 했었고 하는 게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권력 위에 권력 없고 권력 밑에 권력 없고 삼권 분립은 그야말로 동등하게 서로 상호 견제하라고 만들어진 대한민국 헌법에서 들어있는 원칙인데 이거를 완전히 무시하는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의 독재에 우리가 강력하게 맞서 싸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저 무지막지한, 참 말을 못하겠네. <laughs> 저 무지막지한 분들하고 싸우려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마음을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싸움이 처음으로 가장 중요하게 가까이 와 있는 게 바로 내년 있을 지방선거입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는 어쨌든 간에 우리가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 이겨서 민심이 확실하게 국민의 힘과 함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 숫자가 많다고 해서 또 행정권을 장악하고 있다고 해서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지네들 마음대로 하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국민의 힘으로 이것은 심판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오늘 우리 광역의회 의원님들 연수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단단히 다지고 승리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기를 저는 소망을 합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함께 할 수 있겠죠? 예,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